안녕하세요. 친절한 주치의 정형외과 의사 황진호입니다. 어떻게 요즘 쭉 방송되고 있는 강의 잘 보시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많이 환자분들이 또는 주변에서 저한테 물어보는 통증 중에 하나가 목 어깨 통증이라는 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 제가 지속적으로 방송에 내보내는 거는 SMR이죠. Self Myofascial Release라고 하는 거에서 자가 근막 이완법인데 여러 가지 도구 중에 제가 사용해본 것 중에 이제 가장 사랑하는 거는 역시나 폼롤러가 1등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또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좀 제가 사용해 보고 나서 오늘 또 몇 가지를 좀 두 가지 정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거죠. 요건데요. 글쎄 정확한 것들은 모르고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땅콩볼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요런 상품들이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찾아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재질에 따라서 이렇게 손으로 쑥쑥 들어가는 것도 있고 조금 더 딱딱한 것이 있습니다. 폼롤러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초보자들은 딱딱한 것보다는 조금 말랑한 거를 사용하시길 권해드리고요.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단위 면적당 가해지는 힘이기 때문에 이렇게 면적이 작아지는 제품일수록 힘이 한 곳에 집중되기 때문에 많은 통증을 오히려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민감하신 분들이나 또는 통증에 나는 정말 좀 너무 아파한다 이러신 분들은 조금 자제해 주시는 게 좋겠고, 그런 분들은 먼저 폼롤러처럼 단위 면적이 넓은 물질을, 그 재질을 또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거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본 상으로는 요게 언제 좋냐면 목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한테 좋으신 것 같습니다. 특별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롬보이데우스라는 근육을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텐데, 그 능형근이라고 하는 그 견갑골 사이에 있는 통증이 많으신 분들, 요 두 분한테 특별히 폼롤러로 해결이 안 됐을 때 저는 요거를 사용하셨으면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래서 왜 그러시냐면은 요 모양이 자세를 좀 바꾸겠습니다.
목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 중에 머리하고 목이 이어진 요 쏙 들어가는 귀 뒷부분이 많이 아파하시는 부분이거든요. 저도 누르면은 굉장히 아파합니다. 요 부분에 요거를 딱 요렇게 올려놓으시면은 쏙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요 상태로 요거를 편하게 여기다 두시면 되고요. 이렇게 두신 상태에서 편하게 누우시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쭉 머리에 압력을 가해 주시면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한 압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 상태에서 좌로 돌려주시고, 네, 저도 보통은 왼쪽이 많이 불편해서 왼쪽으로 할 때는 더 통증이 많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다시 돌려주셔서 거기를 많이 자극을 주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요 땅콩볼을 사용하시면 목 통증에 많은 효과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용하실 곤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양쪽 견갑골 사이에 있는 요 근육 사이에 요걸 견갑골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요 사이에 딱 위치하시면은 딱 거기에 들어가는 사이즈가 되시거든요. 그래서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땅콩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약간 팔을 이렇게 했지만은 원래는 편하게 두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보시면은 제가 견갑골 사이하고 사이를 느끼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살짝 좌우로 비비시면 딱 가운데 위치한 땅콩볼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지금 고개를 들고 있지만 살짝 뒤로 제끼시면 중력에 의해서 땅콩볼에 눌려지거든요. 롬보이데우스라는 머슬입니다. 이 상태에서 좌우로 또는 살짝 위아래로 흔드시면은 견갑골을 따라서 많이 뭉쳐 계신 그 근육을 푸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예. 그래서 이 땅콩볼은 목의 통증 중에 특별히 요 대퇴 머리뼈하고 목뼈하고 이어진 부위에 통증이 많으신 분, 그 다음에 견갑골 사이에 롬보이데우스라는 능형근의 통증이 많으신 분한테 매우 효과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폼롤러를 먼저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그거보다도 더 특정 부위, 제가 말했던 두 부위에 더 많은 통증을 자가근막 이완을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요거로 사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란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 소개해 드릴 물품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요겁니다. 글쎄, 뭐 특별한 어떤 정식 명칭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이게 갈고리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그냥 갈고리 마사지라고 하고, 또 간혹 TV에 유명 연예인분들이 이렇게 지팡이처럼 생긴, 할아버지 지팡이 생기처럼 생긴 갈색, 예, 그거 들고 나오신 경우가 많죠. 그래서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모양이 조금 변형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하나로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요. 조금 더 긴 부분도 있고요. 또 마치 효자손 같기도 하죠. 예, 그 다음에 중간에 좀 막대기 같이 달려있는 부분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몇 가지를 사용해 봤을 때는 긴 거, 남자분들은 좀 긴 게 낫고요. 여자분들은 좀 짧아도 괜찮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선호하시는 분들은 막대기가 있으면은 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요건 언제 사용하느냐면, 이제 제가 목어깨 통증 중에 기본적인 거는 자가근막 이완으로 폼롤러를 사용하시고, 근데 이제 폼롤러를 사용하시다 보면 문제가 뭐냐면 조금 공간의 제약이 있죠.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근무하는데 갑자기 그거 땅바닥에 놓고 거기서 그거 하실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이제 보통 회사원들 또는 집에서 TV 보실 때 조금 도움을 많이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폼롤러 있으시고, 또 그거보다 더 강력한 자극을 원하시면 이제 땅콩볼 하셔야 되는데, 땅콩볼로 한계가 있는 부위가 이제 가장 많이 아파하시는 이 승모근이십니다. 예, 승모근하고 그 뒤에 밑에 있는 극상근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말이 좀 어려우시죠? <laughs> 극상근이라는 게 저희가 일명 회전근개라고 알고 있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 회전근개가 붙는 부위가 요 견갑골, 제가 말씀드리는 승모근 바로 아래에 있거든요. 그 부위에 조금 특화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물론 견갑골 밑에 있는 능형근, 롬보이데우스를 따라서도 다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다들 이해하시겠지만 특별히 요 승모근 아시죠? 승모근. 대부분 통증 있는 포인트가 요 승모근 라인을 따라가시다 보면 여기 뼈가 만져지세요. 요 뼈를 기준으로 요 승모근을 따라서 요렇게 삼각형 하나가 생기시는데 그 부위가 가장 아파하시는 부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위에다가 요거를 요렇게 대시고 그 상태에서 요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거기가 가장 많이 안정적으로 얘를 눌러서 영향을 받으실 수 있고요. 많이 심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이렇게 비벼주시면은 또 효과를 좀 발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자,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냥 내가 이렇게 주무르면 안 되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손으로 주무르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압력적으로 받는 거나 효과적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승모근하고 회전근개에 있는 극상근 주변으로 눌러주시면은 예, 이제 정확히 포인트가 생겼네요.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말하는 땅콩볼로 좋다고 하는 이 뒷부분에 있는 근육이 이제 거기부터는 조금 안 만져지시죠. 그때도 거기다 걸쳐 대시고 이렇게 앞쪽으로 눌러주시면, 그리고 위아래로 비벼주시면은 도움을 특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견갑골 바로 옆에다 대시면은 하시고 이렇게 앞쪽으로 눌러주시다가 위아래로 비벼주시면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예, 자가 근막 이완법이라는 게 뭐 아주 쉽게 표현하면은 그냥 아, 여보 나 주물러줘. <laughs> 그게 자가 근막 이완법이시거든요. 말을 어렵게 하니까 이제 이런 정식 용어를 붙여. 그렇지만은 뭐 어깨 통증으로 항상 뭐 와이프나 남편을 찾기 힘드실 거예요. 그때 꼭 요걸 애용해 주셔야 되는데, 정리해 드리면 기본적으로는 폼롤러가 그냥 혼자 하실 수 있는 것 중에 여러 부위를 다 커버할 수 있는, 다 해볼 수 있는 가장 저는 좋은 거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공간의 제약이나 강도를 높이시는 분, 그리고 특정 부위가 더 안 좋으실 때는 그 부위에 따라서는 땅콩볼이나 이런 갈고리의 도움을 받으시면은 조금 더 효과적으로 자가 근막 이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많은 통증에서 벗어나서 행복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친절한 주치의 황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